지금 여기는 어, 번동 주공 오 단지 엘에이치 공사에서 어, 관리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 예, 저는 점보탱크 코리아의 이동기라고 합니다. 첫째 목적은 어, 물 수자원 관리입니다. 또 하나는 저영향 개발이라는 그 이제는 과거처럼 물을 하천으로 보내는 방식이 아니고 자기 땅에 내리는 비는 여기서 일정량은 소화되도록 하는 거죠. 스며들든지 땅속으로 침투 또는 물을 저장해서 다시 사용을 하든지. 지금처럼 이 텃밭을 꾸미면 비가 오면서 여기가 물이 스며들게 되겠죠. 포장되지 않은 터가 있다든지 아니면 텃밭이 있다든지 할 때는 비가 오면 여기서 스며들죠. 그럼 여기 스며드는 물만큼 하천으로 가는 것을 줄일 수가 있죠. 엄청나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영향 개발을 어, 의무적으로 심의를 해야, 사전 심의를 해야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이제는 이 땅에 건물을 지으면 여기서 내려오는 비에 일정량은 여기서 무조건 소화를 시켜라. 대신에 인센티브를 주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을 자꾸 만들게 함으로써 건축주 입장에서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대신에 행정 완화를 시켜서 건물을 더 지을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지금 옥상에서 내려오는 원래 있던 우수 배관, 빗물 내려오는 배관을 이렇게 지금 집어넣는 거예요. 위에서 내려오는 비가 여기 떨어지고 여과조를 통과해서 저쪽 텃밭 쪽으로 가게 돼요. 저 창 안에 있는 배관이 저 밑으로 연결돼가 물이 다 버려졌었어요. 버려지는 거를 하부에서 저쪽 탱크 쪽으로 보내고, 저기서 오버플로우 되는 빗물은 다시 와서 저쪽으로 빠져나가도록 저희들이 이제 설치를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저쪽에서 소화될 수 있는 양만 가는 거예요.
여기는 땅 속에 매설되는 이십 톤 원통형 저장 탱크가 설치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저기서 오는 빗물이 이쪽으로 해서 탱크로 저장이 되면, 어, 탱크 안에 그 물을 급수, 공급해주는 펌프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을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어, 그냥 단순 여과 장치를 거쳐서 저장 탱크로 물을 모으고 그 물을 텃밭에 공급하는, 그러니까 다, 가장 기본적이고 단순한 구조로 좀 설치를 하는 겁니다. 이 텃밭을 조성하고 첫 해 운영을 해보고 하니까 주민 소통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 수십 명의 사람들이 오랫동안 그 아파트에 사는데도 불구하고 대화가 될 기회가 없었는데 그 텃밭을 하다 보니까 어, 재밌는 거리가 만들어진 거죠. 지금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 도시 생활의 하나의 모델인 거죠. 더 좋은 모델들이 앞으로 자꾸 만들어져야 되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이제 빗물을 이용을 하고 또 주민들이 어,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계기들만 하더라도 좋은 시작이 아니냐, 어, 그런 생각은, 어, 들더라고요.